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모두 설날 잘 쉬었습니까?
네.
자신이 고생했죠. 뭐. <laughs> 남자들은 좀 덜 괜찮은데 여자분들, 여, 저 불자님들은, 여성 불자님들은 엄청난 고행이다, 고행. <laughs> 고행이다. 그래도 막 즐겁게 잘 보내신 걸로 보고, 자, 우리 삼기 모시겠습니다. 합장하시고. 비불량종종 비법이욕종 비성중중종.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수경의 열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어, 천수경의 가장 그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다라니, 다라니의 본문에 대한 해설을 하는데, 지난 시간에는 예, 다라니의 위신력과 다라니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예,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구체적으로 이 다라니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 그걸 알아보면서 그리고 어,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라니는 총 삼십구 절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책을 교재를 봅니다. 예, 여러분들 백십일 페이지 보시면 어, 맨 처음에 본문에서 해놓고 일 번 번호를 매겨놨지요.
네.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해놔놓고 그 밑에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라고 되어 있지요. 글자가 두 번 써 있지요.
네.
위에 있는 나모라 다나, 다나다라야야는 한문으로 되어 있는 것을 한글로 번역을 한 겁니다. 예, 글, 소리 나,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겁니다. 하, 한문을. 그리고 밑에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라는 것은 범어, 인도 말을 직접적으로 한글로 이렇게, 예, 음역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차이가 나죠. 나모 다음에 우리는 보통 나모라 붙여서 읽잖아요. 우리가 보통 나모라 하고 다나다라야 이렇게 띄어놨잖아요. 근데 어, 본래 그 책에 보면 저 우리 그 인도 말에 보면 나모, 나무는 나무라는 뜻이에요. 라, 라가 띄어지는데 붙여서 라뜨나 드라야야 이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
나모 라뜨나 뜨라야야.
나모라드나 트라야야.
이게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 이런 식으로 읽으면 참 좋아요.
아,
예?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 이 말은 자 해석을 하면은 나모는 귀하다는 뜻이지요.
네.
나무, 나무란 뜻이에요. 나모. 라뜨나, 라뜨나는 훌륭한 뜻이에요. 라뜨나 훌륭한. 그리고 드라야야는 보호자라는 뜻이에요. 관세음 부처님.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관세음 부처님께 귀의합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모 라뜨나 드라야야. 특히 맨 처음에 예, 나오는 것이 이렇게 보면 귀다. 그렇죠? 구성이 맨 처음에 귀, 귀.
네.
이 크게 가려면 일에서 오까지 가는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가로 니까야 돼 있지요.
네.
여기 이 번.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까리다바. 여기 삼 번. 그 다음에 이만마리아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 여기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니라칸타 나막 하리나야 마발라 이삼 있죠. 여기까지가 다섯 번 그때까지가 일 번에서 오 번까지가 귀해다. 귀해. 예, 우리가 부처님에 귀합니다. 누구한테 귀합니다. 했던 이 귀해를 쭉 하는 겁니다. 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살발타 사다남 백십삼 페이지 육 번 살발타 사다남 수반 아염 살바보다남 바바바라 미수다감 다냐타. 그것은 참회라고 합니다. 참회. 참회하는 것이고, 그 다음 칠 번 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해하래부터 십삼 번 십삼 번 헤헤헤 로게 세바라 있지요.
네. 네.
그까지가 백십육 페이지 그까지가 어, 참회 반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부터 예, 참회. 그 다음부터 칠 번부터 어, 십삼 번까지가 찬탄, 찬탄에 관한 거. 참회는 육 번이 참회죠.
네.
육 번이 참회. 요거는 칠 번부터 십삼 번까지 찬탄에 관한 것이고, 마중, 마지막에 제일 긴 것이, 제일 많은 것이 발언입니다. 발언. 십사 번부터 삼십 번까지가 라, 미사미, 나사야부터 쭉 삼십 번까지가 다 발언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이렇게 발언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백이십일 페이지 해보세요. 백이십일, 백이십일 페이지 맨 마지막에 백이십일 페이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삼십구 절을 놓고 보면 일 번 귀는 거룩한 성자님께 귀하면 돼 있지요.
네.
두 번째 참회하고, 세 번째 찬탄하고, 네 번째 발언으로 이렇게 진행됩니다. 발언에는 남도 잘되게 하소서. 나만 잘되는 게 아니라 남도 잘되게 해주소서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고길상, 예, 길상 있게 해주소서. 그렇게 항상 보면 사바하란 말을 예, 붙입니다. 그래서 자리타가 충만한 다라니다. 이 다라니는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보살행을 하는 것, 관세음보살 되는 다라니다 보면 됩니다. 관세음보살 되고 부처님 되는 다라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다시 돌아옵니다. 백십일 페이지 일 번은 일단 예, 삼보에 귀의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삼보에 귀의합니다. 즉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 말입니다. 나모 라트나 트라야야 읽어봅니다. 나모 라트나 트라야야.
나모 라트나 트라야야.
예, 가장 거룩한 보호자에 귀의합니다. 불공할 때, 거불할 때, 보통 보면 불공할 때 스님이 이렇게 합니다. 맨 처음에 나무 불타 부중 광인법회 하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할 때 항상 거불, 부처님 명호로 부릅니다. 귀의합니다. 그러니까 신주 아까 아까 신주 부할 때도 나무 도리 해상 성현중 이런 식으로 항상 앞에 합니다. 그다음 관세음보살 할 때도 나무 원통교주 관세음보살하고 항상 나무 붙이고 맨 처음에 불공하기 전에는 항상 부처님 명호로 부릅니다. 그런 식으로 한다. 이, 이 다라니 이것도 예외가 아니다. 두 번째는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가로니까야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마갈랴 바로기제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가로니까야.
마하사다바야 마가로니까야.
요 말이 자 뒤에 보면 범으로 보면 요거는 한문으로 되어 있는 위에 예, 한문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밑에 있는 글자는 범어입니다. 범어가 나모 알랴 발로키테스 바라야 보디 사트바야 마하사트바야 마가로니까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나모 알랴 발로키테스 바라야 보디사트바야 마하사트바야 마가로니까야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해석을 하면 예, 거룩하신 관자재 보살 마하살 대비주께 귀의합니다. 귀하다는 뜻이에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귀, 귀하다는 뜻이지요. 근데 저 구체적으로 보면 나모는 그 밑에 보면 범으로 우리 그 한글로 번역한 걸 보여서 나모, 나모는 귀하다. 알랴란 것은 성스러운 뜻이에요. 거룩하신 알랴, 그렇게 귀하다. 자, 성스러운 발로키테스라, 발로키테스 바라야라는 것은 관세음, 관세음이란 예, 뜻인데 세상을 내려다보는 신을 말해요. 발로키테스 바라야, 따라하면 발로키테스 바라야.
바라야.
발로키테스 바라야는 그 붙여가지고 세상을 내려다보는 신, 즉 관세음 자대신, 관세음보살을 말합니다. 자, 보디사트바야, 보디란 것은 우리가 보디란 것은 우리가 많이 들었죠. 보리, 보리. 그렇죠? 보리, 보리. 보리를 보디라 그럽니다. 보디. 보디는 보리인데 깨달은 뜻이 깨달음. 사트바라는 것은 생명체를 말해요. 그렇게 보디사트바는 깨달은 생명체지요. 그래서 붙여서 그냥 보살이라고 하면 돼요. 보살. 보살은 보리살타의 준말이지요. 우리가 보통 보리의 저 보살이 보살. 보살이 무슨 준말이에요?
보리살타가.
보리살타. 보리는 지혜로운 것이고 살타가 말, 말하면 이게 사트바라는 뜻이에요.
네.
자, 보리살타. 우리가 보통 보리살타라고 하죠. 보리살타. 자, 보리살타를 줄여서 앞에 있는 보자와 살바 붙여가지고 보살이라고 그러지요.
네.
여기 보리를 아까 말한 대로 어, 보디, 보, 보리를 보디, 살타를 사뜨바 이렇게 합니다. 자, 보리살타를 보리, 보디사트바, 그런 보살이 되지요. 자, 보살인데 이 보살은 이 보디는 지혜요. 사트바는 예, 생명체. 지혜의 생명체라는 뜻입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아, 위로는 뭐를 구해요? 도를 상구보리, 예, 상구보리하고, 예, 상구보리 하화중생.
보리 한국어 아,
위로는 보리를 구하고 아래는 중생을 구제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보살이라고 한다고 그랬지요?
이제
예, 이것이 바로 보살이다. 그 말이 보디사트바다. 따라, 따라 읽으면 보디사트바.
보디사트바.
보리사트바.
보디, 보디사트바.
보디사트바.
보리사트바.
보통 우리 보리살타라 그러지요? 보리살타, 준말, 보살. 이제 확실히 알았지요? 예, 그래서 이 예, 다라니라는 것은 바로 이 보디사트바, 예, 지혜의 생명체인 보살을 예, 양성하는 예, 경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마갈려 발로키데스 세바라야 모지사다, 모지사타바야 이 말을 나마갈려 발로키데스 바라야 보디사트바야 그까지 얘기하면 나무는 귀하다, 알랴는 성스러운 거룩하신, 그리고 성스러운 성스럽고 거룩하신 발로키데스 바라, 즉 관세음보살님께 귀합니다. 그리고 관세음보살님이 뭐냐면 관세음보살님이 뒤에 명칭이 보디사트바지요. 그리고 관세음보살이, 보살이 말은 관세음 보디사트바 이렇게 됩니다. 관세음 보디사트바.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어, 마하사다바야. 마하라는 것은 큰 뜻이에요. 큰. 사타, 사트, 사트바. 사트바는 예, 마하살이라는 뜻이에요. 사트바. 사트바 아까 깨달은 사트바라는 것은 아까 생명체 뜻이죠. 예, 사트바. 마하사트바야. 큰 예, 생명체, 큰 보살님에게 마가로니까야. 뒤에 마가로니까야 붙여가지고요. 대비주라, 대비주에게라 하면 대비주. 마하 큰 대자는 마하는 대고 까로니까야는 예, 까로니까야는 예, 대비주. 마가로니까야 붙여서 대비주라고 합니다. 대비주. 가장 큰 예, 성스러운 예, 주, 주에게 이때 대비주에게 예, 까로니는 자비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거룩하신 관자재보살 마살 대비주께 귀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그 주자의 주인 주자를 대비주 주인 주자로 써놨는데 사실은 이런 주자도 되지만은 주문할 때 주자도 괜찮습니다. 이, 그, 이 말하면 다라니 주를 말하거든요. 다라니에, 다라니에 우리가 지금 현재 귀한 것이죠. 예, 다라니에서 귀하기 때문에 예, 주자를 이렇게 주문할 때 주자로 써서 예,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주 이런 주자. 요, 요, 하, 이 주도 괜찮지만은 요거는 사람을, 사람으로 이제 명칭을 써서 사람으로 표현해서 주자고 대비주라고 했겠지만은 예, 밑에 보면 백십일 페이지 밑에 보면 대비주 해놨지요. 그것을 요렇게 예, 주문할 때 주자로 써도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근기가 낮은 사람은 화신에게 빌면 백십이 페이지 구제해 준다고 미, 구제해 주신다고 믿, 믿는 것이 바로 화신사상입니다. 근기가 높은 사람은 탐욕의 독을 없애게 해주시는 분께 귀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보십시오. 자, 근기가 높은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 있잖아요. 탐진치를 소멸하면은 어, 자기 업장이 소멸되어서 어떤 모든 일들을 성취한다고 하지요. 그렇게 이제 근기가 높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자기 마음을 다스리고 이렇게 하는데, 근기가 낮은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그냥 매달리 뿌리죠.
매달, 예.
그래서 어, 화신에 매달린다. 그래서 둘 다 막 이러나 이리치나 저리치나 같은 거예요. 같은데 우리가 근기가 낮다 높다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단순한 사람이 애기처럼 단순한 사람 있지요. 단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어찌 보면 더 뭡니까? 이 마음이 순수하지요.
순서, 예.
그런 사람은 이렇게 누가 믿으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 호시불 모십사면 아무, 아무런 그걸 안 하고 그냥 모시뿌는 거라. 그럼 그 사람이 마음 평안을 얻고 이렇게 되는데, 좀 복잡한 사람 어떻게 하면 저게 뭘까? 머리를 막 생각하는 거야. 과연 저기에 무슨 힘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너무 굴리다 보니까 못하고 말거나 아니면 해놔놓고도 별로 효과를 못 보는 거예요. 근데 단순하신 분들은 그대로 믿고 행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확실한 그게 마음이 순수해지고 모든 게 정화돼서 모든 일이 싹싹싹싹 잘 받아들인다 이 말입니다. 두 가지가 그래서 결국 결코 우리가 낮다 높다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대승불교를 하면 막 높고 뭐 소승불교를 하면 낮다 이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부처님 불법에 높낮이가 없습니다. 예, 그것이 맞습니다. 자, 세 번째, 옴 살바 바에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 가리다바 한번 봅니다. 자, 옴 살바 바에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 가리다바, 우리 보통 외우는 거예요. 자, 그걸 한번 에, 인도의 그 음력으로 보면은 옴 살바 사르바, 바에수는 바에스, 다라나 트라나, 그 다음에 가리야, 그 다음 다사명은 마스타이, 그 다음에 나마, 나마, 마, 나, 나마하, 그 다음에 가리, 가리다바가 크라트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옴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거 배웠지요. 옴 처음부터 끝까지. 사르바라는 것은 모든, 모든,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예. 그 다음에 바에스 수호해 주시는 뜨라나, 뜨라나 보호자, 보호자 수호해 주시는, 바에스는 수호해 주시는 뜻이에요. 뜨라나는 보호자, 가리야 따스마이까지가 뭐냐면 공포로부터, 공포로부터 어, 수호해 주시는, 예, 그런 분.